찬바람과 함께 딱 제철 맞은 겨울 간식 끝판왕 붕어빵. 팥, 슈크림, 당신의 선택은?
피자 붕어빵이요.
피자 붕어빵이요.
바질 치즈 붕어빵?
붕어빵의 업그레이드는 계속된다. 색다른 조합으로 오늘도 변신 중인 이색 붕어빵 만나러 갑니다. 첫 번째 이색 붕어빵을 찾아온 곳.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붕어빵 가게가 확실한 것 같은데 아직 오픈 전인 매장 안은 아침부터 장사 준비로 분주해 보이죠? 아니 그런데 분명 붕어빵 가게라고 했는데 이 재료들은 다 뭐에 쓰는 거래요? 파프리카에 이번엔 햄까지 등장.
네, 선생님 지금 어떤 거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예, 예. 붕어빵에 들어가는 속재료인데요.
이곳만의 이색 붕어빵 메뉴는 바로 토핑 가득한 피자 붕어빵과 치즈 폭탄 붕어빵. 아, 그래서 이런 재료들이 필요한 거군요. 재료 소개 좀 부탁드려요.
일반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데요. 파프리카하고 예, 요거 피망하고 예, 요렇게 같이 볶고, 그 다음에 햄, 그러고 조금 이따 또 한번 볶을 건데 옥수수 콘요.
큼직하게 썬 토핑 재료를 맛있는 소스에 볶아내면 피자 붕어빵 준비 완료! 그 외에도 100% 자연산 치즈와 수제 팥까지 정성 들인 재료 준비가 여느 식당 못지 않습니다. 아, 그나저나 치즈와 토핑이 들어간 피자 붕어빵이라니 손님들의 반응이 궁금한데요.
수크림 식혜 놓고요. 사장님, 저도 피자로 바꿔주세요. 그래요.
재료 준비는 계속된다. 붕어빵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팥. 아침마다 직접 삶아 달콤하게 준비하고요. 반죽도 전날 저녁에 미리 해서 하룻밤 잘 숙성시킨 뒤 사용합니다. 푸짐한 사장님 인심은 재료의 퀄리티뿐 아니라 붕어빵 속을 채우는 데도 드러나죠. 문자 그대로 터질 듯한 속으로 빵빵한 붕어빵. 한 끼 식사로도 손색 없을 비주얼. 맛있겠죠?
제가 이거 10년째거든요. 그래 그냥 평범한 거는 많이 해봐가지고 경주가 또 관광도시고 이래가지고 젊은 분들이 많이 찾아오고 해가지고 이색적인 거 한번 도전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피자 붕어빵이요. 팥붕!
저는 슈크림 붕어빵이요.
피자 붕어빵이요.
자, 취향에 맞게 붕어빵 제조 들어갑니다. 피자 토핑 듬뿍 얹어주고 큼직하고 노릇노릇하게 구워내면 우와, 탄성과 박수는 자동! 영상 촬영의 욕구를 마구마구 불러일으키는 비주얼. 아이고, 우리 촬영 감독님 카메라 낄 틈이 없네요, 그냥.
아, 나는 젊은 분들이 와가지고 막 이거 나올 때 박수 쳐주고 막 웃고 이럴 때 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 그러니까 남는 거는 뒷전이고 솔직히 사람 좀 기분이 좋으면 좋잖아요. <laughs>
여기는 이제 팥 슈크림뿐만 아니라 치즈 폭탄 붕어빵도 있고 그다음에 모짜렐라 피자 붕어빵도 있고 해서 약간 이색적으로 즐기기 좋은 것 같아요.
젊은 사람 취향만 저격한 건 아니죠. 동네 단골 손님들도 새로운 붕어빵에 푹 빠졌다고요?
맛있잖아요. 깨끗하고 요리도 잘하시고 맛있어요. 그리고 붕어빵 요새 잘 안 파는데 붕어빵을 또 여기 집 근처에서 하니까 너무 좋아요.
좋은 재료 팍팍 쓴 붕어빵으로 이윤보다 사람들의 추억을 남기는 사장님. 덕분에 찾아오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고 반응도 뜨겁다고요?
피자는 뭐 솔직히 100% 젊은 사람들은 뭐 난리죠 뭐. 자기들끼리 사진 찍고 피자에 그 흘러나오는 치즈 냄새 뭐 사진 찍고 박수 치고 뭐 그럴 때 뭐 저는 뭐 행복하죠 뭐. <laughs>
정성 가득, 맛 가득! 청결한 매장에서 좋은 재료로 맛있게 구워내는 이색 붕어빵이 있습니다.
푸짐하게 드릴게요. 꼭 잡수러 오세요.
또 다른 이색 붕어빵을 찾아간 곳. 이곳에는 또 어떤 놀라운 조합이 있을까요? 맛있게 먹는 손님들을 보니 커지는 궁금증. 카페처럼 분위기 좋은 붕어빵 가게에서 만드는 이색 붕어빵의 정체는?
저희는 바질 치즈 붕어빵과 팥크림 치즈 붕어빵이 인기입니다.
붕어빵의 한계는 어디인가? 이번에는 바질과 크림치즈가 붕어빵을 만났다. 아니, 이게 바로 바질인가요?
바질 페스토인데요. 저희 바질 치즈 붕어빵에 들어가는 속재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레스토랑에서 보던 그 재료 맞죠? 피자에도 올라가고 파스타에도 들어가는 바로 그 바질. 바질 페스토가 붕어빵에 들어간다? 그 맛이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아니, 이게 무슨 조합이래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는데 네, 바질 향도 되게 좋았고 치즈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서 반죽 자체가 좀 많이 맛있었어요.
네, 바질 페스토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재료고요. 그래서 치즈와 바질을 넣어서 붕어빵을 구웠더니 맛과 향이 좋아서 저희 집 1등 메뉴랍니다.
팥과 크림치즈, 바질 페스토와 치즈. 이 색다른 조합에 손님들의 반응도 폭발! 비주얼과 맛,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향이 너무 향긋하고 고급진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붕어빵이랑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너무 잘 어울립니다. 추천! <laughs>
붕어빵이 잘 뽑혔는지 맛을 한번 보세요. 맛있다.
난 바질 붕어가 너무 좋아.
속이 꽉 찼네. 그지?
아니, 직접 만든 붕어빵을 이렇게 시식하는 이유가 있나요?
속이 꽉 차 있는지 확인도 하고 맛의 변화가 없는지도 확인을 하고.
아, 내 입에 맛있어야 손님 입에도 맛있다. 붕어빵 속의 양은 적절한지, 배합은 잘 맞는지 꼼꼼한 확인도 필수. 와, 일반 음식만큼 정성이 진짜 가득하죠?
팥이 꽉 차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팥이 달지 않아서 크림치즈랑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느끼하지 않아서 좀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맛이었던 것 같아요.
크림치즈와 바질 페스토로 고급스럽게 변신한 붕어빵. 올겨울을 책임질 완벽한 디저트로 손색 없겠죠?
색다른 붕어빵 맛보러 오세요.
겨울 간식의 끝판왕. 붕어빵의 변신은 계속된다. 올겨울 이색 붕어빵과 함께 맛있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